어? 잘 보셈. 이렇게 물락법 하는 거임. 진짜 고인물 물락법은 이렇게 하는 거임. 8개. 그거 르하? 아따 이번 판 금 많네. 그리고 나는 내가 지금 벌고 있는 돈들로 진짜 다른 스피드러너 분들한테 대회도 열고 싶고 그래가지고 내가 요번에 그 유튜브 공지로 올렸잖아요. 진짜 저는 받은 만큼 시청자분들한테도 돌려드리고 이벤트도 나중에 꼭 열고 싶거든. 대회 같은 거 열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난 지금 돈 버는 게 너무 행복한 게 이거 벌어가지고 대회 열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너무 짜릿해. 진짜 너무 짜릿해. 늘 새로워. 돈이 최고야. 돈이 있으면 일단 좋은 점이
Nope.
오케이, 일단 주변에 이쪽에 있다고 하네요. 일단 보이는 건 없는데 일단 저기 있대. 무효. 그래서 저쪽으로 어떻게 건너가지? 아, 오, 잠만. 근데 내려가면 바로 아기돼지 삼형제가 저를 반겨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하, 살려주세요. 아니, 고기라니. 방금 전에 저기서 내가 잘못 건드렸으면 제가 고기가 되는 수가 있었어요. 그것도 용암에 푹 익혀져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나 그거 만들면 되겠는데? 이거 받아봐. 잠깐만. 이거 블록 좀 많이 챙겨놓자. 님들, 제가 오늘 엔더드래곤 안 봤잖아요. 그래서 이번 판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엔더드래곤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엔더드래곤 얼굴 까먹을 것 같아요. 혹시 알아? 그런 상황에서 또 뭔가 재밌는 사건이 발생할지. 그것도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
근데 이쪽으로 가면 바스티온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Y좌표가 76이라서 보일만 하죠. 이런 식으로.
고기 나왔니? 아니, 이게 없네. 오케이, 일단은 지금 확인했을 때 하우징 유닛이거든요. 저로 가봐 좀. 자, 이거 부수고 바로 뛸게요. 어? 아, 잠깐만요, 님들아. 이상하다. 야, 이거는 또 여러분 오늘 또 유튜브 각을 뽑아냅니다. 비켜봐. 좀 많이 당황스럽네, 근데. 이거 잘만 하면 PB도 가능하겠는데? 님들아, 저 이거 기록도 가능한 판임. 정말 진지하게 봐서 기록 가능해요. 정말 진지하게. 잠깐만, 일단 펄이 좀 나와줘야 되거든. 딴 건 됐고 펄이 필요해요. 다른 거는 이미 다 먹었어요. 다 필요 없음. 펄 한 번만 나와주면 돼. 펄. 이거 이러고 있는 동안에 한번 죽고 살아나자.
근데 펄이 안 나와. Nope. 아니, 금 먹으라고 금. 진주가 안 나오는데? 다 좋았는데 진주가 없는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진행해야겠는데요? I don't have a pearl. 가자. 뭐 어쩔 수가 없다. 진주가 한 번만 더 나와주면 어떻게든 할래 했는데 뭐 그냥 10개로 해봅시다. 거기 2개 꽂혀 있겠지. 한번 가보자. 일단 가보자. 이게 내가 진짜 좀 어이가 없는 건데, 이게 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진주를 주는 확률은 매판마다 다르거든요. 이게 뭐냐면 진주가 내가 있잖아. 거래를 해서 진주를 먹는데 진주를 주는 거는 매판마다 다르단 말이야. 이것도 RNG라서.
Nope.
스틱을 주는 확률이 매판마다 다른 것처럼. 아, 근데 좀 어이가 없긴 하다. 엄청 많이 금거래를 했는데 10개 나왔어. 그것도 6개 한 번, 4개 한 번인가? 그렇게 나와가지고 저건 거라서.
Nope.
스틱은 잘 주네. 잠깐만, 나 이거 그거 못하잖아, 생각해보니까. 저 배고픔 초기화 못해요. 진주를 던질 수도 없고 여기 너무 낮아가지고. 그렇다고 내가 화염정 포션이라가지고 그걸 할 수도 없거든. 일단 가볼게요. 뭐 두 개 밖에 있겠지. 솔직히 이거 진주만 더 빨리 나와줬으면 기록 한 2분 정도는 단축할 수 있었거든. 아, 좀 많이 아쉽네. 좀 어이가 없긴 해. 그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 어이가 없다. 옆으로 살짝 꺾었어요, 일부러. 그래야 삼각함수하기가, 측량하기가 더 좋아서. 어? 생각보다 좀 가까운데? 오케이. 지금 이거 깨지면 진짜 눈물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던져보는 건 좀 많이 무서운데, 일단은 블라인드 트래블은 나쁘지 않게 잘한 것 같아요. 문제는 내가 지금 먹을 게 없다는 건데. 자, 일단은 배고픔부터 초기 한번 하고 갑시다. 그 다음에 오케이, 앞으로 그대로 진행하는 거 맞고, 먹을 거 좀 챙기면서 가면 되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진주를 던지면서 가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지만 일단 하나도 안 깨졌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자. <laughs> 좀 억울하긴 한데 뭐 진주가 모자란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쭉 진행할게요. 여기도 거리 한번 재보자. 어, 뒤로 간다. 나이스. 제발. 오케이. 자, 제발. 오케이. 야, 일로와. 오케이. 이렇게 쭉 가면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다시 올라가서 다시 한번 던져봅시다. 아! 아, 제발. 한 번만 더 던질게. 오케이. 이건 안 깨졌어. 다행이야. 아니, 근데, 아니, 바로 옆에였는데. 뭔데, 이거? 이거 잘못했으면 굉장히 큰일이 날 뻔했어요. 일단 east. Hidden room은 없고요. 하나, 둘. 아, 줘! 진주 달라고! 팍시! 죽고 싶나? 오른쪽이 안 보임. 용암 때문에 오른쪽이 안 보임. 아니, 뭐지, 이거? 저는 뭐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세 개가 박혀있길 바랍니다. 제발!
응, 아니야.
아니, 진짜 이거 개 이상한 게임이야. 아이, 진짜 이상한 게임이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이거 진짜로. 아, 님들 이게 말이 됨? 아, 좀 나와봐. 지금 안 그래도 짜증나는데. 아니, 님들 이게 말이 됨? 진짜로? 님들이 봤을 땐 이게 말이 돼요? 진짜 완벽한 시드였는데 이렇게 제가 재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이 시드 한번 플레이해 보시는 건 어때요? 이 시드를 플레이해서 기록이 잘 나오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그럼.